종강 멘트나 마무리 멘트는 뭐 기입형 때 다시 한번 하겠지만 항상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칭찬보다는 맨날 독설. 안 돼! 이거, 이걸 틀려! 막 이래가면서. 본 마음은 안 그래요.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어, 한 명 한 명을 대할 때는, 얘기할 때는 한 명 한 명 각자의 상황이 다, 다 있고 열심히 하는 건 아는데, 어쨌건 이 자리라는 건 여러분들한테 가급적 뭐 어떤 면이든 어떤 면이든 자꾸 발전해야 된다라는, 나도 마음 아픈 게 늘 채찍질을 해야 되는 자리잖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어, 뭐 개인적인 얘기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은데 공감을 끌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더라고요. 나도 모르게. 제가 가장 마음 아팠던 순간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. 작년에 그런 말을 내가 들었어요. 아빠, 난 아빠의 기대만큼 못 살 것 같아. 근데 나는 지금 나름 괜찮아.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주고 조금 낮춰주면 안 돼? 그 말을 술 먹고 와서 얘기하더라고요. 그, 그 순간에는 벙쪘는데 돌이켜보니까 내가 직업병이었구나. 어, 항상 여러분들에게 채찍질해야 되는, 어? 그, 그리고 잘한다라고 칭찬보다는 <laughs> 결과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칭찬을 아껴둬야 된다라는 그게 좀 내가 심했던 것 같아요. 나도 모르게. 어, 칭찬해주면 <laughs> 어 이럴까 봐 계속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아, 잘하는 거 알면서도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한 거 알면서도 더 해야 된다, 더 해야 된다. 그렇게 너무 오래 살았어. 그렇게 삼십 년을 교육 현장에서 살다 보니까 어, 이게 좀 그게 때로는 어, 되게 부담감이나 오해나 어, 이런 걸 심리적인 압박이나 이런 걸로도 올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반성하고 저도 어, 하면서도 또 잘 안 돼. 어, 그런 부분이 있어요. 난 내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오늘 오면서도 아침에 어제 밤부터 생각했을 때 한 분 한 분 떠올리면서 또 얼굴 모르는 인강생들도 있겠지만 다 나름대로 자리, 자기 자리에서는 그래도 다 하고 있으니까 어, 속마음으로는 아까 말한 대로 제발 결과가 어떻든 아쉬워하는 시험만 안 됐으면 좋겠다. 누구든. 어, 결과는 결과일 뿐이니까 후회 없다. 내가 비록 점수가 턱없이 모자랐지만 난 그래도 실수를 안 했어. 이게 나였어. 어, 올해 한 만큼 딱 내가 할 수 있는 건 요게 다였어.
그 다음에 더 할 수 있는지 할 건지는 그 다음에 본인의 초이스지만 시험을 보고 나서는 딱 보고 났을 보면 어, 보고 났을 때 아, 그래도 나는 괜찮았어. 어, 근데 그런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. 누가 그러겠어요. 네. 근데 제발 그 마음이 여러분들한테 있었으면 <laughs> 제일 좋겠다. 그 말씀드리고, 하여간 일 년 동안 정말 고마웠고 열심히 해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정말 박수를 보내요. 어, 어, 내가 여러분들을 막 쓰레기로 다 만들어 버렸잖아요. 알아요. 속으로는 절대 안 그래요. 쓰레기한테 쓰레기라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잖아요. 아, 진짜 쓰레기한테 야, 이 쓰레기야 그러면요 난리 나요. 칼 들고 올 거. 야, 이씨, 네가 뭔데. 여러분들도 쓰레기 아닌 거 알아요. 스스로가. 알기 때문에 저 쓰레기예요. 맞아요. 라고 하겠지. 그렇잖아요. 어. 그러니까 그런 언어의 언어의 온도가 조금 달라서 상처 입었을 수도 있고, 또 아직 그 나를 서로 간에 대화를 많이 못해서 어 뭐 그런 것들도 있었겠지만 본질은 본질은 어쨌건 여러분들 하여간 해왔던 만큼만 딱 나왔으면 좋겠다. 어, 더 나오는 건 바라지 말자. 어, 해왔던 것만 딱 나오면 가장 깔끔하고 정직하게 어, 명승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나서 더 할 수 있는, 더 노력할 건지는 그 다음 문제니까 그것만이고, 기입형 문제 또 나름 난이도 조절했거든요. 어려운 것도 변별력도 있고요. 어, 좀 평이하게 낸 것도 있고, 여러분들이 뭘 실수하게 만, 어, 하는 것들도 있으니까 끝까지 텐션 놓지 말고요. 건강 관리 잘하고 저 다음 주에 여러분들하고 뵐게요. 수고했습니다.